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1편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좀 우리 말로 표현하면, 얘들아, 나 좀 믿어줄래? 나 좀 믿어주라. 믿어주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바라는 마음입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이런 분이 교회에 계신 것은 정말 그 교회의 축복입니다. 보이는 상황은 이해가 안 가지만 또 많이 또 불평 불만이 있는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묵묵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바라보고 기다리고 지켜주실 수 있는 그런 분, 그런 분이 교회에 계시면 상황은 반전이 되거든요. 지금은 미성숙한 성도들이 이해를 할 수 없어서 여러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 그거는 다 해결이 되는데, 어떤 분들이 계셨을 때 해결이 되냐면, 너희는 잠잠하라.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분명 하나님 믿고요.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신하는, 그렇게 아멘하시고 순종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 교회는 모든 것이 다 잠잠해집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 다윗은 아둘람 공동체에 400명의 그를 추종하는 자들이 모이게 되죠. 세상에서 환난당한 자, 빚진 자들, 또 육체적인 연약한 자들 한 400명 모였습니다. 거기서 그것이 또 불어나가지고 한 시글락에서 한 600명 되죠. 사람은 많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의 영혼의 상태가 영혼이 빈궁한 상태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빈궁한 상태. 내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빈궁한 대로.
그래서 다윗은 이 시편 141편 1절에 보게 되면 이 몸 당신께 숨기오니, 숨긴대요. 피난처인 하나님께 이 몸을 맡긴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 피난처 대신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이러한 영혼, 얼마나 귀하습니까? 내 영혼을 방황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 영혼을 방황하지 말게 하옵소서. 이것이 141편 또 1절 2절에 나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휩쓸리게 되면 정말 우리의 영혼은 탈탈 털린다 그러죠. 영혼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간에 주만 바라볼 수 있는 삶, 바로 다윗이 오늘 시편 41편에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아멘입니다. 또 3절에 보게 되면 이 시편 141편 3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마 주위에 같이 동행하는 자들의 이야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대꾸하고 싶고 해명하고 싶고 자기의 입장을, 다윗의 입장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함께하는 이들 가운데 얼마나 말이 많겠습니까? 그러나 이와 같은 상황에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목회 가운데 지금 이 본문, 이 다윗의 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 기도문이 정말 얼마나 자주 저도 드려지는 기도의 제목인지 모릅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둘람에 400명 있었습니다. 그거 다 상처난 자들의 그 마음이니까 또 얼마나 그 상처난 마음과 영혼에서 쏟아내는 말들이 거칠었겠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 다윗의 기도, 정말 우리가 배워야 되는 그러한 기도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 거룩함을 구합니다. 정말 예상 밖의 기도죠. 이 예상 밖의 기도가 능력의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아멘입니다. 이 8절 이 말씀, 다윗이 아마 좀 다급했던 것 같아요. 그는 자신의 영혼을 빈궁한 상태로 내버려 두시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즉 다윗은 지금 자신의 상황이 홀로 있는 것처럼 몹시도 외롭고 고통스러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요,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고 마치 허허벌판에 홀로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지금 다윗의 아둘람의 400명, 또 그 숫자가 불어나면서 600명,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의 영혼은 많은 사람이 있어도 홀로 있는 것 같고 허허벌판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이죠. 성도가 많다고 힘이 되고 위로가 되나요? 오히려 영혼이 빈궁한 상태로 몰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는 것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은총이자 영적인 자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오직 피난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피난처에 나의 몸과 영혼을 맡길 수 있는 그러한 내 영적인 그러한 상태, 이건 정말 영적인 자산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어렵고 힘들고 누구에게 다 하소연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기대십시오. 정말 이거는 재산이 되고 자산입니다. 영적인 자산, 여기서 일어나면, 여기서 피하고 여기서 일어나면 되는 것입니다. 9절 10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다윗은 악한 사람들이 자신을 잡기 위해서 계략을 짜놓고 있는데 거기에 벗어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은 유일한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같이 있는 자들에서 중에 스파이가 없겠습니까? 저쪽 사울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사람이 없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짜놓은 계략과 올무와 덫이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세상에는 우리의 그리스도인을 넘어뜨리게 하는 올무와 함정, 덫이 많습니다. 지뢰밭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올무에 걸리거나 함정에 빠지고서도 충분히 자신은 빠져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됩니다. 우리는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궁극적으로 건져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윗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에 두 번이나 그의 목숨을 빼앗을 수 있었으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이죠. 사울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신 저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것이죠. 내 손으로 하는 것이 그것은 하나님께 그것은 불경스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 성령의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어떻게 내 손으로 할 수 있냐 이것이죠. 다윗은 이렇게 악한 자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에서도 자신의 손으로 자기를 구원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는 악한 자의 방식을 그대로 따르는 일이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섭리와 구원의 손길을 바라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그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에 그 대제사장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힘들게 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대제사장들에 대해서 결코 저주하거나 그분들에 대해 싸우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분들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 섰을 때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물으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절대로 그분들과 싸움하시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다윗의 기도와 같은 기도를 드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더욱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이 내 입술과 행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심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악한 자들이 우리를 대적하고 어떤 어려움과 곤란한 일을 당할지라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맡김으로써 우리의 뜻과 힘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김경희 권사님 대심방 중에 오늘 순서라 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쪼록 우리 김경희 권사님이 오늘 설교의 초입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 나 좀 믿어줄래? 야, 나 좀 믿어 주라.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닫고 묵묵히 잠잠히 교회에 여러 가지 있더라도 묵묵히 하나님 하시는 일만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아멘하며 따라가시는 그러한 권사님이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